무조건 요즘 세상은 좀 희한해요. 무당이 굿 권유하면 사기꾼 소리 들어요. 굿을 할만하니까 하라고 했겠지. 그러면은 굿을 무당이 권유를 하지 뭐 스님이 권유를 해요? 목사나 뭐 수녀가 굿을 하라고 할까? 무당이니까 당연히 굿을 하라고 해요. 무당이 굿을 시킨다는 게 사실 무조건 잘못된 일은 아니에요. 무당이 굿을 하고 있으면 무슨 공연 왔나 봐. 관람하고 있어, 커피 쪽쪽 빨면서. 그건 아니지. 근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Remember me. Remember me.
점집을 가면 이 무당 선생님들이 굿을 해라 라고 얘기를 듣는 경우가 있잖아요.
네.
그런 경우는 이제 손님들 입장에서 어떻게 해석을 해야 하는지 궁금합니다.
윤도령도 사실 무당이잖아요.
맞습니다.
저도 무당이니까 많은 사람들한테 굿을 권유할 때가 있어요. 당연히 뭐 무당이니까 굿을 해서 그럼 벌어먹고 살지, 그럼 막 보살처럼 맨날 앉아갖고 점만 볼 수는 없잖아. 근데 굿에도 사실 정도라는 게 있겠죠. 정말 해야 될 사람들이 해야 되는 거고, 정말 하지 않아야 될 사람들에게 굿을 시키는 경우도 사실 다반수로 많아요. 근데 여러분 입장에서 제가 이 방송을 왜 하냐면, 무당 선생님이 여러분들한테 굿을 권유할 수는 있거든요. 근데 무조건 요즘 세상은 좀 희한해요. 무당이 굿 권유하면 사기꾼 소리 들어요. 야, 점집 갔더니 굿이나 굿하래. 굿을 할만하니까 하라고 했겠지. 그게 정말 무조건 밑도 끝도 없이 무당이 너한테 진짜 뭐 돈이나 받아 처먹으려고 무작정 굿을 하라고 하진 않았을 거야. 물론 그런 악덕한 무당들도 있겠죠. 정말 어떻게든 손님한테 뭐 빼먹으려고 막 작정을 하고 덤비시는 분들도 있을 거야. 그리고 굿에 대한 그 맥락이 정말 말도 안 되는 굿을 시키시는 분들도 있겠죠. 근데 사실 그런 소수의 분들 때문에 사실 무당 선생님들이 욕을 먹는 거예요. 근데 사실 저는 그거는 잘못됐다고 생각을 해요. 어떻게 보면 이것도 색안경 아닌 색안경, 편견 아니면 편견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무당이 굿을하라는 게 왜 언제부터 사기꾼 소리를 들어야 되지? 저는 사실 그 부분은 납득할 수가 없거든요. 무당들이 무슨 보살도 아니고 스님도 아니고 앉아갖고 맨날 뭐 염불이나 하면서 뭐 보살처럼 맨날 앉아갖고 점만 보고 뭐 부적이나 쓰고 초나 키고 빌어줘야 무조건 무당이다. 사실 이건 아니야. 우리가 굿만 하면 청배라 그랬고, 앉아서 점만 보면 점 바치고, 앉아갖고 기도만 하고 누군가를 빌어주는 비손만 하면은 보살이라 그랬어요. 근데 사실 만신 소리를 들으려면 굿도 하고 점도 보고 부적도 하고 고사도 지내고 염불도 할 줄 알고 고장도 칠 줄 알고 선거리도 하고 앉은거리도 하고 다 할 줄 알아야 만신 소리를 듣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특정 분야만 잘하시는 분들은 사실 만신 소리를 못 듣겠죠. 보살님 보살님 하는 게 사실 점을 봐주시는 분들이니까 우리가 보살님 보살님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사실 저는 무당이니까 굿을 권유할 수밖에 없는데 그러면은 굿을 무당이 권유를 하지 뭐 스님이 권유를 해요? 목사나 뭐 수녀가 굿을 하라고 할 거. 무당이니까 당연히 굿을 하라고 해요. 근데 굿이라는 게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사실 과거 우리 무속이 탄생했던 시기가 단군이 우리가 나라를 세웠을 때부터 창조 이래부터 무속이라는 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사실 옛날에 임금님 수라상 올리던 시절에도 나라에 정말 가뭄이 들면 기우제를 지내고 용왕제를 지내고 마을에 역병이 들고 막 이유 없이 알 수 없는 병에 시달리면 무당 불러가지고 굿도 하고 제사도 지내고, 사실 이게 우리나라가 갖고 있는 토속 문화고 그 토속 문화를 토대로 여기까지 살아온 게 사실 무속이기 때문에 무당이 굿을 시킨다는 게 사실 무조건 잘못된 일은 아니에요. 근데 언제부턴가 무당이 굿을 시키면 사기꾼 소리를 듣고 괜히 무당집에 가서 굿하라는 소리를 들으면 괜히 무슨 욕 들은 것 마냥 기분 언짢아가지고 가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사실 시대가 많이 바뀌기는 했어요. 너무 사람들이 이기적으로 많이 변했고 너무 각자도생 세계로 많이 변했고 또 먹고 살기가 힘든 경기적으로 어려운 이런 여러 가지 면모들을 많이 겪고 살다 보니까 굿하라는 소리를 들으면 내가 뭐 되게 큰일 나는 사주가 된 것 같고 괜히 뭐 나 되게 어려운데 왜 나한테 굿을 시켜 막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렵지 않고 부자 되고 장자인 사람은 애초에 점집을 안 와요. 여기 오시는 분들은 다 힘든 분들이 오고 정말 어려운 분들이 와서 선생님께 조언을 구하고 내가 살아갈 방법을 이야기를 듣기 위해서 점집을 오는데 그 끝에 굿이라는 단어 하나가 나왔다고 굉장히 부담스럽고 굉장히 굿 권유를 받아서 좀 싫었고 막 굿을 하라고 하니까 괜히 저 사람 사기꾼 같고 막 방송에서는 뭐 굿 안 시킬 것처럼 막 얘기했는데 막 직접 가니까 막 굿 시키고 이상한 이렇게 좀 안일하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정말 무속인이 여러분들한테 뭔가를 권유를 했는데 아 너는 미안하지만 이런 굿과 같은 행위들을 너는 언제라도 한 번씩 풀고 살아가야 되는 애야. 너는 그렇게 해야 네 팔자가 좀 필 거야. 왜 선생님 왜 저는 굿을 하고 살아가야 돼? 네 팔자가 그런 걸 내가 어떡하냐. 그리고 막말로 아픈 사람이 왔어. 빙의가 왔어. 그러면은 굿을 시켜야죠. 퇴마를 해야죠. 그럼 이 사람들한테 굿을 권유해야죠, 당연히. 매매가 안 돼. 예를 들어 건물이 1도 안 나가. 그래서 어디 가서 점을 보고 이 손님 입장에서 뭐 고사도 했고 부적도 쓰고 초도 키고 다 했대. 근데 안 된대. 그럼 우리 입장에선 굿과 같은 방법도 있습니다. 설명을 할 수 있어요. 근데 괜히 뭐 저기 뭐야 뭐 고사해도 안 되고 뭐 부적서도 안 되고 촉해도 안 되는데 뭐 괜히 뭐 6개월 기다려서 갔는데 굿하라고 돈도 없는데 아 내 돈 없는 거 뻔히 뭐 안 나오나 봐 그런 게 이렇게 생각들을 하세요. 무당이 여러분들 지갑 상태 봐가면서 굿을 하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이 사람은 보자 돈에 통장에 어느 정도가 있으니까 굿을 이 정도로 불러야겠다. 아 얘는 지금 기초수급 대상자에 또 신불인데 또 곧 죽어도 굿도 못하겠네.
그럼 굿 시키지 말고 그냥 초나키라고 해야겠다. 이럴 수는 없잖아요. 우리가 여러분들의 어떤 금전적인 상황도 물론 여러분들한테는 중요하죠. 하지만 이걸 처방하는 의사 입장에서는 우리가 여러분들한테는 의사나 진배가 없어. 의사 입장에선 사실 환자한테 너가 수술이 시급합니다. 당신은 이런 시술을 해야 되고 수술을 해야 됩니다라고 우리가 처방을 내릴 때 환자 경제력 보고 의사들이 처방을 내려요? 수술을 하고 안 하고는 그대들의 몫이야. 근데 사실 여러분들이 의사한테 가서는 진짜 내가 죽고 사는 문제에 대해서는 그분들이 수술을 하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는 막 여러분들의 인생 한탄을 하면서 막 수술을 안 하세요? 아니잖아. 근데 무속인이 여러분들이 그렇게 해서 내가 더 편하게 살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셔야 더 괜찮습니다라는 얘기를 들으면 여러분들 생사에 걸리는 의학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어떻게든 수술을 하고 싶어 하겠지만 무속인이 그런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잘 살 수 있다고 굿을 하라고 이 수술과 같은 처방을 내리면 색안경을 끼고 쳐다보세요. 그러니까 진짜 여기는 여러분들이 살려고 오셨고 비방을 들으려고 오셨고 방편을 들으려고 오셨잖아. 그냥 단순히 점집에 와서 아, 궁금한 것만 말해줘. 나에 대해서만 알려줘. 나 어떻게 잘 살아 못 살아. 잘 산다고 얘기 좀 해줘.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사실 점집에 오는 건 아니잖아. 그럴 거면 철학관을 가셔야지. 정말 내 인생이 잘 살기 위해서 어떤 사람은 초를 켜야 잘 사시는 분들이 있고, 어떤 사람은 진짜 매년 한 번씩 풀어내면서 굿과 같은 행위를 하면서 살아가셔야 되는 분이 있고, 어떤 사람은 긴급하게 오셨다가 부적이라는 처방만 받고 가셔도 괜찮은 분들이 있고, 사람마다 다 틀려요. 처해진 환경이 달라. 또 반대로 여러분들 어디 가서 다 굿하라는 소리를 들었어. 근데 윤도령이 봤을 때는 아니, 엄마 내가 봤을 때는 본인이 지금 구태에서 나아질 상황은 아니신 것 같아요. 굿만 한다고 본인의 상황이 지금 드라마틱하게 변질된 것도 아니고 이거 한두 번 해서 될 게 아닌데 본인의 경제적인 상황을 봤을 때는 이걸 한두 번 이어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니십니다. 제가 볼 때는 지금 구시예사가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우선은 현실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잡아보시는 게 먼저인 것 같아요 라고 굿을 하지 말라고 애초에 딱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어떤 굿을 해야 될지 모르시잖아. 또 무속인이 여러분들한테 시키는 굿이라는 게 합당한 굿인지 모르실 거잖아요. 정말 아까 얘기했던 대로 말도 안 되는 굿을 시키시는 분들이 있어요. 일명 아랫지방에서 단지를 모셔라. 뭐 업대감을 받아라. 단지를 뭐 모시는 굿을 해서 뭔가를 뭐 위하고 살아가라. 이런 식으로 아랫지방에서 단지 남용을 굉장히 많이 하거든. 근데 윤도령이 늘 얘기하지만 단지를 모시는 건 100% 대물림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함부로 모시면서 그런 곳 하지 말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재수굿을 하면서 누구 천도를 한다. 천도제를 하면서 누구 재수를 받아 너네 사업도 잘 되게 해준다. 이런 맥락 없는 말도 안 되는 굿들을 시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은 당연히 하면 안 되죠. 근데 여러분들이 이 굿이라는 걸 선택을 할 때는요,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무속인이니까 당연히 굿을 시킬 수는 있어. 여기까지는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두 번째, 내가 여기서 100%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되는 건, 아 그래, 무속인 선생님이 나한테 이런 굿이 필요하다니까 얘기를 해주겠지. 근데 여러분들이 그 상담을 통해서 굿 권유를 들었을 거 아니에요?
그 상담을 통해서 굿 권유를 들었을 때 여러분들이 마음에서 우러나야 돼요. 아, 선생님 얘기 들어보니까 100번 1000번 지당하신 말씀 같아. 아, 맞아. 아, 내가 진짜 그런 거라도 한번 해야 되겠다. 아, 나도 언젠가는 진짜 그런 푸닥거리라 같은 거를 한번 해보고 싶다는 마음은 들었는데 선생님이 확실하게 찝어주니까 좀 마음이 선해. 아, 나도 언젠가는 조상님들한테 이런 대접을 좀 하고 살고 싶었는데, 아, 선생님 얘기 들어보니까 그게 진짜 내가 생각했던 게 맞았구나. 아, 어떤 때는 또, 아, 내가 진짜 이렇게 사업이나 영업 같은 게 너무 어려웠는데 선생님 말 듣고 보니 너무 믿음도 가고, 아, 선생님 말대로 이렇게 좀 해나가면, 아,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조금 내가 그래도 덕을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아, 그래, 괜찮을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마음에서 어느 정도 이해가 가고 합리화가 되고 마음에서 좀 어느 정도 우러났을 때 그 굿을 해야 효험이라는 게 있는 거지. 괜히 무속인이 굿하라 그래서 겁을 먹고 한다든지, 아니면 계속 기승전결 굿이라는 얘기를 너무 많이 듣고 다녀서, 아, 난 굿 해야 되나? 아, 그럼 일단 내 뭐 믿고 한번 해보지 뭐. 이런 식으로 굿을 하는 거는요, 1억짜리 100억짜리 굿을 해도 효험이 없어요. 신령님께 신성하게 제사상과 굿상을 차려놓고 여러분들의 일심정성을 다해서, 근력정성을 다해서 하루 왼종일 만신이 피와 땀을 흘리며 뛰고 솟고 너라는 사람 하나 때문에 그렇게 굿판에서 뛰고 솟고 잠 못 자고 아파가며 힘들어가며 약으로 버텨가며 여러분들 하나라는 사람을 위해서 굿을 하기 위해 정말 큰 정성을 들이는 날이잖아. 근데 여러분들의 마음이 그 굿을 해서 내가 정말 잘 살고 싶고 이 굿을 내가 원해서 하고 싶고 정말 납득이 가고, 아, 정말 어르신들께 잘 부탁드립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살려주세요. 이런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너부터가 이미 그런 진행을 안 하고 마음부터가 이미 그런 마음이 없는데 천지신이라고 내려와서 너네들의 마음을 살피고 근태를 살필 텐데, 아, 얘는 이미 굿할 마음이 없었는데 무당 신의 원당의 강요 때문에 협박 때문에 무서움 때문에 네가 여기 와서 굿을 어쩔 수 없이 하는구나. 그거는 아무리 무당이 여러분들이 굿을 해서 감사할지 어쩔지 몰라도 신은 알아요. 돈의 기준이 아니야. 작으면 정성이고 크면 욕심이다 그랬는데 얼마짜리 고사를 지내든 치성을 하든 여러분들이 초를 키든 굿을 하든 내 마음에서 우러나고 신한테 정말 간절하게 매달려야 신에서도 여러분들의 그 마음을 보고 성불을 주고 도와주는 거지. 굿당에 가서도 마찬가지야. 무당이 굿을 하고 있으면 무슨 공연 왔나 봐. 관람하고 있어. 커피 쪽쪽 빨면서. 그건 아니지. 내가 시키지 않아도 무당 선생님이 앞에서 너라는 사람을 위해서 힘들게 굿을 해주고 있으면 말하지 않아도 앞에서 진짜 빌고 정말 굿 끝날 때까지 절이라도 하고 마음이라도 간절하게 두 손 모아서 선생님, 아, 저 선생님이 나랑 내가 뭐라고 너랑 피가 섞였니 뭐가 섞였니, 무당이라는 이름으로 당신들을 살려주고 빌어줘야 되는 건 당연한 거고 무당이 굿하라 그러면 사기꾼 소리 듣고 이거는 좀 아니거든요. 당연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 그러니까 절대 그게 당연한 게 아니에요. 나라는 사람을 위해서 잘했든 못했든 성불 여부는 나중 문제고요.
정말 오전부터 밤낮 없이 땀을 흘리면서 나라는 사람 때문에 저렇게 굿을 해주잖아. 당신들한테 굿비를 받아서 당신들의 업이라는 걸 우리가 업어가지고 하나를 살리겠다고 그렇게 표적을 받으면서 미친 듯이 굿을 해줄 때는 감사한 마음이 있어야 되고 고마운 마음이 있어야 되는 거고, 굿을 청할 때도 정말 간절하게 청하고 같이 비비고 기도라는 걸 하면서 절도 같이 하고 같이 간절하게 매달려야 미친 듯이 힘들게 굿을 해주는 무당의 마음과 앞에 앉아서 열심히 기도하고 절을 하는 그 제갓집의 마음이 일심동체가 되고 하나 돼서 신에게 닿았을 때 여러분들이 진짜 하나라도 성부를 보고 대가를 보는 거지. 무당은 따로 앉아가지고 무슨 공연을 하는 건지 굿을 하는 건지 하루 왼종일 공수하고 벽 보고 쳐다보고 무슨 허공에 공수 베고 있고, 나는 뭐 앉아서 니는 씹으려라, 나는 일단 굿을 왔으니까 성불이나 줘라 이러고 있으면은 뭐가, 그게 당신들이 생각했을 때 본인들이 신이고 조상이면은 뭐가 이뻐서 성불을 주겠어요? 안 줘. 그래서 그런 식으로 굿을하는 건 의미 1도 없어요. 그러니 진짜 내 마음에서 우러나서 어떤 행위를 하시더라도 해야 시간이 갔을 때 성부를 보든가 어쩌던가 결과가 있는 거지, 절대 그런 식으로 예사로 접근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무속인에게 굿이라는 어떤 단어를 들어도 여러분들이 뭔가를 할 때에도 그런 것들은 정말 마음에서 확실하게 알고 진행을 하시는 게 좋다 생각이 들어요. 감사합니다.